우리 이번 부산 전시를 기획을 했을 때 늘 한번 그 봄의 시작을 가지고 전시를 한번 잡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그렇게 봄의 빛과 결을 잡는 것은 늘 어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어두움에 반대되는 빛으로서 겨울의 그 어둠 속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우리의 삶의 이야기처럼 하나의 결의 시간을 담고자 했던 전시입니다. 꽃을 이렇게 소재로 많이 그렸던 이유는 저한테 있어서 봄꽃은 어렸을 때 겨울에 움츠려 있었던 것이 바깥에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꽃은 제게는 고향 친구와도 같은 익숙한 풍경으로 제게 다가오고, 산수유나 매화나 이것은 한참 겨울에 추위가 풀려서 봄에 시작하면서 친구들과 놀 수 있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익숙한 풍경이고, 또 다른 봄꽃들도 다음에 그런 어떤 전시회가 있으면은 또 등장할 수 있는 어떤 나의 고향의 친구와 같은 풍경입니다. 이렇게 나무와 자개를 특별히 제가 제 작업에 가장 주된 물성으로 사용하는 이유는 어쩌면은 저 역시 시골에서 크고 원래 고향을 떠나서 도시 생활을 시작되는 모습하고 그 재료들, 나무는 숲에서 시작된 자기의 고향을 떠나 이렇게 인간들에게 실용적으로 사용하다가 마지막으로 저와 조우하고, 또 자개는 바다의 어떤 파도 소리 속에서 즐겨 생활을 하다가 이렇게 또 우리들 그 가옥에 마주하다가 또 저와 조우했기 때문에 우리 서인은 다 고향을 떠난 사람인 거예요. 원래의 고향을 그리워하는 어떤 본성들이 있는 물성이고 사람입니다. 제가 주로 나무를 다듬고 갈고 또 손때를 묻히면서 느끼는 것은 어떤 생명의 나무로서 보는 것보다 때로 이 존재하는 것이 무로 사라짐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태워진 나무나 숯가루는 우주의 공간 속에서 하나의 하늘의 탄소가 돼서 또 그 새 생명을 얻어서 순환된 하나의 공간으로서 그림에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원래 제가 담고자 했던 얘기는 가장 그 한국성이 무언가에 대해서 출발을 했던 게 제 작업입니다. 그래서 원래 오랫동안 인물을 통해서 그걸 표현을 하다가 그 표현에 대해서 내적인 확장, 내적인 내면의 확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물의 주변의 생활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들, 예를 들면은 볼 수 있는 달항아리나 아니면 이불, 이런 얘기가 이제는 조금 더 확장된 공간에서 보려고 하늘이나 별, 이런 식으로 확대되는 어떤 과정 중의 얘기입니다. 그 모든 그 소재와 그 내용들은 그 한국의 우리 미학의 기본의 바탕을 두고 그 작품들을, 소재를 더 확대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어쩌면은 이번에 그 심연의 공간이라는 이 대작도 저로서는 대표작 중에 한 작품이지만 제가 질문하신 것처럼 그 애정을 갖고 있는 작업은 바로 앞에 보는 자운영이라는 작품입니다. 이 자운영 꽃이 갖는 의미가 우리 어머니에 대한 연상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들려주었던 어머니의 얘기가 그 당시 먹고 살기가 봄이면은 특별히 반찬할 게 없었는데 지천에 많이 깔린 자운영 꽃을 따다 나물을 해먹어서 너희를 먹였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작품에 제가 표현은 저 뒤에 보이는 하늘은 검게 태운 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제가 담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게 저로서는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제가 그동안 작품을 쭉 발표해왔던 인물 여인의 자운영 시리즈의 그 자운영 꽃을 이번에 처음으로 다뤘던 작품이기 때문에 다른 작품도 다 애정이 있지만 특별히 조금 그 많은 애린, 아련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
늘 그림을 시작할 때부터 생각을 해오고 내 그림이 어떻게 보면은 그 감상자들한테 따뜻한 마음이 전달됐으면 했던 게 제 작업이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전시도 이런 어떤 어려움이 올 걸 예상하지는 못했지만은 지금 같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과 관객들한테 조금 더 작품 속에서 따뜻한 온기를 느꼈으면 하는 게 이번 전시의 저의 어떤 관객들에 대한 바람입니다.